안녕하세요, 예그리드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을 받아야 돼서 좀 일찍 일어났습니다. 오늘 남동생 결혼식 날이에요. 머리는 오늘 제가 손질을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메이크업만 따로 예약을 했어요. 근데 메이크업을 먼저 받고 머리를 감아야 되는지 머리를 감고 메이크업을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감고 메이크업을 받는 게 좋겠죠? 오늘 머리는 컬을 넣고 반묶음을 해볼 생각이에요. 아무래도 오늘은 결혼식이다 보니까 조금은 단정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짧은 머리 스타일링 하는 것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짧은 머리는 보여드리기가 어려워서 저희 남편이 파마한 장발 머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CGM 하는 것처럼 비슷하게 남편 컬도 한번 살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남편 모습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씻고 오겠습니다. 머리 감고 왔습니다. 오늘 샴푸는 바이브랩 사용했고요. 초록 색깔. 최근에 쓰고 있는데 되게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성분도 괜찮고 탈모 샴푸인데 건조하지 않고 마음에 들어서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샴푸 후에는 제가 방콕에서 사온 선실크 헤어팩이 있어요. 주황색. 그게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아서 샴푸 후에 헤어팩까지 해줬고요. 그 다음에 젖은 상태에서 비어리아 젤 바르고 왔어요. 욕실에서 아예 바르고 나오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젤 바르고 나와서 머리 빗고 스타일링 하다가 부족한 부분 있으면 물 조금 더 뿌려가지고 젤 추가해줍니다. 그렇게 하는 게 아직까지는 제 루틴에서 가장 컬이 잘 나오는 방법이었어요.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을 받아야 돼서 크림은 소량만 발라달라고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제가 다이소에서 산 건데 이거 5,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다이소 크림은 좀 팍팍 바를 때 쓰려고 산 건데 오늘은 조금만 발라야 되니까 요만큼만 바르겠습니다. 제가 건성이거든요. 저는 원래 이것까지 바르고 나서 이 크림을 추가로 더 발라줍니다. 이거 되게 쫀쫀하고 좋아요. 근데 오늘은 메이크업 밀릴 수도 있어서 오시려면 한 30분 정도 남았거든요. 그동안에 스타일링을 하고 있겠습니다. 일단 젖은 머리 상태에서는 제가 원래 아베다 빗으로 빗는데 오늘은 제품을 바르고 나온 상태라서 둘 중에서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탱글티저 제품이고요. 요거는 바운스컬 제품이거든요. 바운스컬이 시원하게 빗어지진 않더라고요. 전체 빗을 때는 탱글티저 사용해볼게요. 우선은 뚜껑 볼륨 신경 안 쓰고 그냥 빗어줬어요. 아무래도 우리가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이 여기 프리즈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한 번 더 젤을 발라둘게요.
너무 죽어있으면 또 안 되니까 뿌리 쪽 살짝 살려놓고 시작해볼게요. 최근에 제 콘텐츠를 되게 많은 분들이 봐주셨는데 내용이 너무 어렵다, 어려운 말밖에 없다 막 이런 댓글이 좀 달리더라고요. 조금 더 쉬운 말로 설명을 잘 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단어 설명에 대한 콘텐츠를 하나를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처음 오시거나 아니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그 영상 먼저 보고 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겠죠? 아까 한번 젤을 발랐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가볍게만 발라줄게요. 지금 이렇게 만져봤을 때 물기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어느 정도라는 거는 감이잖아요. 이게 딱 정량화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이 하면서 느껴야 돼요. 근데 저한테는 아직은 좀 부족해요. 왜냐면 이렇게 결이 살아있는 느낌이 나거든요. 이게 푹 젖어있다는 느낌이 들려면 이 머리카락들끼리 잘 뭉쳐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도 물이 이렇게 한 방울 한 방울씩 뚝뚝 떨어지는 상태가 저는 가장 좋았어요. 그래서 물을 좀 더 뿌려줬습니다. 아까랑 다르게 좀 뭉쳐있죠? 이게 젖으면 젖을수록 프리즈가 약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많이 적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어차피 위에서 물이 아래로 가기 때문에 위쪽 위주로 분사를 해주고요. 보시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컬이 훨씬 잘 뭉치고 스타일링이 잘 됩니다. 저도 처음에 할 때는 젖은 머리에 제품 바르세요 해서 그냥 이것보다도 더 마른 상태였어요. 젖은 상태잖아 하고 발랐는데 컬이 안 나오고 떡지거나 아니면 프리즈가 심하거나 그러더라고요. 이게 영상으로만 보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감이 안 와서 이게 만져볼 수라도 있으면 아, 이만큼이구나 알 텐데 그게 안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이렇게 빗었을 때 저는 이만큼 뭉치는 게 좋거든요, 머리가. 이 정도는 뭉쳐야 컬이 잘 나옵니다. 프리즈가 있는 것 같다 하면 조금 더 뿌려주고요. 그렇게 해서 빗으면 좀 없어져요. 근데 사실 여기는 이제 아랫단이잖아요. 아랫단 머리는 어차피 잘 안 보여요. 이 scrunchie도 사실 저는 이렇게 바로 안 해요. 이 소리 한번 들어보시라고 해봤고 이렇게 scrunchie를 하고 나면은 또 프리즈가 이렇게 생기기도 해요. 보이시죠? 그러면 이쪽은 물이 좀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저는 한 번 더 뿌려요. 많이 뿌리고 남는 물은 이따가 짜내면 돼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많이 많이 물을 뿌려주는 편입니다. 지금은 젤이 잘 발렸는지 잘 젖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정도라서 따로 빗질로 막 스타일링을 디테일하게 하진 않아요. 우선은 섹션 나눠서 한 번 더 적시는 시간을 가집니다.
같은 제품을 발라도 물이 얼만큼 있냐에 따라서 스타일링이 완전히 달라져요. 처음에는 몰랐거든요. 근데 물만 조금 추가했다고 확 좋아진 거예요. 이만큼이나 뿌려야 된다고? 이만큼이나 적셔야 된다고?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도 자꾸 프리즈가 많고 컬이 잘 안 나오시면 물을 우선 추가해보세요. 제일 쉬운 방법이니까. 곱슬머리 미용실 컬스바이 리아에서 배워온 건데 리브인을 안 바르고 그냥 젤을 바르시더라고요. 어? 그렇게 해도 되나? 내가 아는 방법은 머리 감고 트리트먼트 하고 리브인 바르고 뭐 컬크림을 바른다거나 그런 식으로 제품을 바른 후에 젤을 바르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근데 그렇게 하니까 컬이 엄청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는 거기서 배운 대로 하거든요. 저 요새 리브인 잘 안 써요. 보시면 젖으면 자기들끼리 이렇게 젤이 잘 발라지면 뭉쳐요. 이렇게 큰 가닥으로. 요 정도는 되셔야 스타일링이 좀 예쁘게 됩니다. 근데 항상 하면서 느끼는 건데 뒷머리가 너무 어려워요. 앞에서 보면은 되게 컬이 잘 나온 것 같아도 뒤는 좀 안 돼 있을 때가 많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 제가 보는 데 아니니까 그냥 <laughs> 넘기기도 해요. 저는 이 바깥쪽에 가장 겉머리, 여기를 제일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안쪽 머리는 어차피 덮어져서 그렇게까지 잘 보이는 데는 아닌데 여기는 프리즈도 바로바로 보이고 이쪽 컬이 안 나오면 전체적으로 컬이 안 나와 보이기 때문에 이쪽은 꼼꼼히 젤을 한 번 더 발라줍니다. 처음에 이 곱슬머리 관리할 때는 빗이 그렇게 중요한지 몰랐어요. 빗질 잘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했고 그냥 손빗질 하거나 scrunch 했거든요. 그랬더니 좀 부스스했어요. 근데 빗으로 스타일링을 하니까 엄청 정돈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 뒤로는 빗을 이렇게 여러 개 구매해서 저한테 맞는 빗이 뭔지 좀 찾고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 써본 것 중에는 그냥 제일 편한 건 이거 탱글티저. 이제 어느 정도 물도 많이 뿌려줬고 젤도 꼼꼼히 다 발랐거든요. 그럼 전 이 상태에서 그냥 전체를 한번 빗어요. 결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뒷머리까지 꼼꼼하게 한번 빗어주고 뿌리는 또 죽으면 안 되니까 한번 들어주고 그다음에 섹션을 한 번 나눠요. 여기 한 눈썹 정도부터. 메이크업 하러 오셔가지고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메이크업 받고 왔더니 프리즈가 엄청 생겼어요. 요거는 이따가 에어랩으로 조금 눌러주도록 하고 여기 한 번 더 할게요. 위에 겉단만, 안에는 이렇게 프리즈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겉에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럴 때는 물 한 번 더 뿌려주고요. 발랐던 제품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빗질만 해서 scrunchie. 컬은 이 정도 나왔고요. 이제 diffusing 해볼게요. 제가 진짜 잘 쓰는 거치대거든요. 이 드라이기 거치대, 마이크 거치하는 것처럼 생겼는데 드라이기 거치하는 거예요. 뒤에는 걸어놓고 앞에서는 제가 따로 말리고. 그래서 보통 저는 JMW 드라이기 요거를 뒤에다가 거치를 해요. 센 바람으로 뜨거운 바람 설정해놓고 좀 멀리 두거든요. 이제 diffusing 하면 제 목소리가 거의 안 들어갈 거기 때문에 자막으로 안내를 드릴게요. 멀리 띄워 말리는 hover diffusing이랑 가까이 붙여서 말리는 pixie diffusing까지 끝냈는데요. 아직은 약간의 수분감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요거는 자연 건조 해줄 거고 그 이후에 오일 발라서 캐스트 깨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지금 자세히 보면 이런 데 프리즈가 좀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에어랩에 이런 프리즈를 줄여주는 툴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사용해서 좀 프리즈를 없애볼게요. 제가 말씀드린 툴은 바로 요건데요. 한쪽으로 해서 눌러주면 되더라고요. 제가 슬지기롱님 유튜브 보고 꿀팁을 얻어가지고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저도 에어랩이 있었는데 왜 진작에 그거를 생각을 못했지? 하고 그거 보고서 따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쓸어 내려주면 컬은 망가지지 않고 여기만 좀 눌러줄 수 있어요. 짧은 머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마된 상태고 지금 좀 부스스해요. 그래서 요거를 CGM 하듯이 우리 컬 관리하듯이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머리를 적시기만 해도 어느 정도 컬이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를 유지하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빗질할 때 볼륨이 좀 걱정이신 분들은 좀 이렇게 세워가지고 빗어주면 좋아요. 젤을 바를 건데 제 머리는 곱슬이고 남편은 파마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바르는 것만큼 많이 바르진 않을 거고 그냥 겉에 조금씩 쓸어주시면 돼요. 곱슬이신 분들은 조금 더 양을 늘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머리카락이 뭉칠 정도로 적은 양에서부터 많은 양으로 좀 늘리면서 본인의 양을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scrunch. 이렇게만 해도 벌써 좀 살아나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diffusing까지 하면 고정도 잘 되고 컬도 조금 더 올라가거든요, 탱글하게.
젤은 뿌리까지 바를 필요는 없는 거지?
여기를 바르면 이게 팍 죽어버려가지고 살리기가 더 어려워서 여기는 이따가 드라이를 한번 할 거거든요.
음.
드라이로 이렇게 살려줄게요. 똑같이 diffusing 할 건데 hover diffusing 먼저 할게요. 바람 2단 그리고 열도 2단. 머리카락이 좀 딱딱해지는 걸 캐스트라고 하는데 지금 캐스트가 좀 생겼어요. 머리카락이 어느 정도 굳었으면 가까이 대고 diffusing하는 pixie diffusing을 해줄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컬이 조금 더 타이트해지고 볼륨이 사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 할 때는 너무 뜨거우면 안 되니까 열 1단, 바람 2단으로 놓고 할게요. 이쪽은 조금 더 컬이 정돈되고 이렇게 더 꺾인 느낌이 나는데 여기는 좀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을 살려주는 게 중요해요. 이 정도 하고 나면 여기가 죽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롤빗 사용해서 드라이 따로 해줄게요. 롤빗은 이런 작은 롤빗 쓰는 게 뿌리 쪽 살리는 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사용할 거고 남편은 여기 볼륨이 고민이기 때문에 여기를 좀 많이 살려볼게요. 지금 잔머리가 좀 많아서 그런데 여기는 이따가 스프레이 같은 걸로 좀 뿌려서 고정을 해주고 나머지 부분은 지금 딱딱하게 완전 굳었거든요. 만져봐.
오, 딱딱한데?
이렇게 딱딱한 상태가 돼야 그제서야 캐스트가 생겼다고 말을 하는 거고 요건 딱딱한 채로 뭐 원하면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좀 더 자연스러운 컬을 원하면 요거를 이제 주물주물해서 깨줄 거거든요. 이렇게 조금 바른 경우에는 그냥 제품 없이 손으로 이렇게 주물러도 캐스트가 깨져요.
음.
이런 식으로. 아까 캐스트가 생겼기 때문에 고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리 주물러도 풀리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 할 때는 여기 밑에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조금 올려가지고 위에까지. 왜냐면 제품을 뿌리까지 바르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발랐거든요. 거기까지 깨질 수 있어야 좀 더 자연스러운 컬이 나오는 거라서요. 이렇게 하면 되고, 요런 튀어나온 것들은 마지막에 스프레이 같은 걸로 정리해주면 되는 거라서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살짝 돌려주면 되고, 반대편 한번 직접 깨보실래요?
내가 똥손이어가지고 이렇게
양손으로 이렇게 잡고 해도 되고, 쪼물쪼물.
깨진다.
깨진 느낌이 나?
위에까지 더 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위에까지 하는 게 힘들면 이렇게 고개를 아예 숙여서 하면은 편해.
숙여서 깨진 것 같아요.
한번 만져볼게요. 잘 깨졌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 이렇게 했는데 조금 나는 윤기 있는 머릿결 느낌을 갖고 싶다, 아니면 약간 wet한 스타일링을 하고 싶다 그러면 폴리시 오일 같은 거 쓰셔도 돼요. 한 올 한 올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이 좋으면 따로 오일 같은 거 안 쓰셔도 되고, 만약에 조금 뭉친 게 좋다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컬크림을 조금 추가하셔도 되고, 취향껏 원하는 정도가 있을 거예요, 본인이 그 컬에 대한 정도.
나는 컬크림 좀 발라줘.
저는 요거 많이 쓰거든요. 요 정도로 전체를 바를 거예요. 손에 문질러서 잘 펴바르고,
난 평소에 이것보다 많이 발랐는데.
많이 바르면 약간 떡지는 느낌 나지 않아?
맞아, 좀 떡진 느낌이 났어.
자연스럽게 컬을 살리려면 너무 제품을 많이 바를 필요는 없고 발라보고 부족하면 추가하는 게 나아요.
예전에 폴리시 오일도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머리 안 감은 사람처럼 된 적 있어.
요 정도까지 해놓고 이제 스프레이 뿌리면서 요런 잔머리 쪽 정리해주고, 그다음에 옆에 컬 조금 날리는 부분 있으면 그런 거 좀 정리해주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전에는 되게 폴폴 날리는 파마머리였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면 조금 더 차분하고 자연스러운 컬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스프레이까지 뿌려보고 오겠습니다. 제 머리도 이제 완전히 바삭 말랐어요. 조금 프리즈 있는 부분은 전 이 정도는 그냥 괜찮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일 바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요 모로칸 오일 바를 거예요. 요게 약간 실리콘이 살짝 들어있는 오일인데 요걸 바르면 좀 정돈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많이는 아니고요. 요 정도 한 펌프 해서 잘 문질러주고 끝에서부터 조금씩 발라놓고요. 쭉 쓸어주고 먼저 전체적으로 발라준 후에 이렇게 올려서 scrunch cast 깨줘요. 그리고 이렇게도 주물러서 저는 깨줍니다. 오늘은 반묶음 할 거기 때문에 사실 프리즈도 크게 신경이 쓰이진 않아요. 이렇게 쓸어주면 훨씬 윤기나고 자연스럽고, 대신에 이렇게 하고 나서 빗질은 하지 마세요. 빗질하면 이게 다 풀어져 버리니까. 뿌리 쪽도 한번 털어주고 이렇게 만지다가 딱딱한 부분 있으면 이렇게 주물러서 잘 풀어주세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반묶음 할 때 너무 이렇게 바짝 묶으면 여기가 너무 없잖아요. 전 머리숱이 많아서 이거를 이렇게 타고 올라가요. 위로. 이렇게 한번 갈라주고 여기 위에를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 저는 반묶음 살짝 높게 하는 게 좋아서 이 정도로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검은색 핀을 꽂을 건데 핀 꽂기 전에 고무줄로 한번 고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옆머리를 살짝만 빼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고요. 저는 이런 데를 좀 빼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빼고 살짝 흐르게 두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핀을 얹어볼게요. 머리가 반묶음만 해도 좀 많아가지고 그 반묶음 한 대다가 찝는 게 아니고 반묶음 한 대 위에다가 살짝 찝거든요. 그래서 고무줄만 조금 가릴 정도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계속 잠옷이었잖아요. 저도 옷을 좀 갈아입고 와볼게요.
나 오늘 머리 마음에 들어.
나도 마음에 들어.
혼자 하면 머리가 이렇게 안 나온다니까.
연습하세요. 오늘은 거의 새벽부터 남동생 결혼식 준비하느라고 되게 바빴거든요. 머리 하다 보니까 메이크업 선생님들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메이크업 부랴부랴 받고 머리 조금 손질하고, 제 머리만 한 게 아니라 사촌동생 머리 좀 손봐주고 남편 머리도 하고 하니까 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혈육의 결혼식에 제가 머리를 하고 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
사실 저희는 오늘 가족들이 다 모이는 날이다 보니까 가족들은 다 헤어 메이크업 했거든요. 그거 다 받는 김에 결혼식 끝나고 스튜디오 촬영까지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온 가족, 대가족 사진 촬영까지 끝내고 와서 오늘 하루가 되게 알차고 바쁘고 조금은 피곤하지만 그래도 뭔가 이뤄낸 게 있어서 뿌듯한 느낌이 들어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 시도해보지 않았던 반묶음 스타일로 연출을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렇게 앞머리도 조금씩 빼고 오늘 칭찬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오늘 유난히 머리가 잘 됐다. 이게 파마가 아니냐 이런 얘기도 듣고 당연히 머리를 하고 온 줄 알았다. 근데 제가 직접 했다고 엄마도 옆에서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모습이 굉장히 낯설고 신기해 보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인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머리 손질하는 게 많이 늘은 것 같다고, 이런 반묶음 잘 어울린다고 얘기를 해줘서 좀 뿌듯했습니다. 그 지인은 제가 탈매직하기 전부터 봐왔던 지인이라서 이 모습이 또 신기한가 봐요. 그래서 여러분도 곱슬머리시라면 이런 탈매직 하고 나서 컬 만드는 거 가능하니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제가 빨리 씻고 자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9시도 안 됐는데 체감상 거의 12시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다시 만나 뵐게요. 안녕!